진행하는 과정 중에서도 이거 질문했어야 되는데 이런 문제 있으면 질문하시면 다시 풀어드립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게 중요한 포인트네요. 이게 무슨 말인데요? 선분의 길이의 비가 2배라는 얘기잖아요. 문자는 되도록이면 양수로 잡는 게 편해요. 네가 알파라고 잡아놓고 알파는 음수야 이러면 존나 헷갈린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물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와요. 문제 잡아주거나 그러면. 그래서 제가 여기를 마이너스 알파 컴마 0으로 잡는 게 좋겠죠. 그럼 여긴 뭐가 돼요? 2알파 컴마 0이 되겠네요. 왜냐면 여기의 길이의 2배가 여기의 길이라고 했기 때문에. 괜찮은 얘기입니까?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뭐야? 힌트를 줘버리네? 두 근의 합이 1이라는 말은 실제로는 알파가 1이라는 말이죠. 그러면 여기가 그냥 2,0이네요. 여기는 마일 0이죠. 이해됐죠? 이렇게 안 써도 되겠네? 자, 이런 상태에서 2차 방정식 얘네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했는데 이제 이러면 애들이 다 어떻게 하냐면 fx의 식을 쓰고 있어. 이렇게 뭐 a 곱하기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니까 그러면 f의 4x 마이너스 k는 a 곱하기 4x 마이너스 k 더하기 1 그리고 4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이럴 거니까 이게 0이면 이게 0이거나 이게 0이니까 x는 4분의 k 마이너스 1이거나 4분의 k 더하기 2다. 이거 두 개 더하면 합이 4분의 2k 마이너스 1인데 이게 마일이다 그랬으니까 그럼 2k 마이너스 1은 마 4다. 그러면 아니야, 이게 2k 플러스 2구나. 그러면 k는 마이너스 2분의 5다. 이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풀이야. 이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풀이에요. 쓰레기 같은 풀이에요. 알겠어요?
네.
아니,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제가 지금 탄 풀이 할 줄 알면 절대 이렇게 안 합니다. 잘 들어봐요. 방정식 근이라는 건 누구의 값이라고 했어요? 누구? X. 그럼 얘가 말하는 이 두 근, 은? 두 근, 두 근? 이런 게 아니고 죄송합니다. 예. 이 두 근 누구의 값이에요? X의 값이죠. 그러니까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의 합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두 근을 내가 그냥 x1하고 x2라고 할게. 괜찮아? 근데 이건 지금 설명을 위해서 적는 거 잘 들어봐. 그러면 f 4x1-k가 0이 된다는 말이잖아. 마찬가지로 f 4x2-k가 0이 된다는 말이잖아. 그러면 얘랑 얘는 누구의 근이냐면 fx는 0의 근이야.
쌤 무슨 말 이해되니? 그러니까 누가 마일이고 누가 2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2고 둘 중에 하나는 2란 말이야. 그러면 그냥 이 상태에서 더해버리면 안 돼? 4x1-k랑 4x2-k를 더하잖아? 그럼 이 두 개 합은 반드시 얼마야 돼요? 얼마야 돼? 얼마야 되냐고. 2 빼 2, 2, 2랑 마이너스 1 더하면 얼마냐고. 1이잖아요. 맞죠? 그럼 얘를 4 x1 더하기 x2 마이너스 2k, 여기 1 어디 갔어? 는 1이라고 쓰면 되죠. 여기까지 이해됐나? 그런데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라며. 이 말은 x1과 x2의 합이 얼마다? 마일이다 이 소리야. 그럼 얘가 마일이잖아. 그럼 넘어가면 마오잖아.
네? 5 아니에요?
5, 5, 5잖아. 그러면 2k가 마오가 되니까 k가 마이너스 2분의 5가 그냥 나오잖아. 굳이 식을 안 써도. 정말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근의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으면 이렇게 푸는 게 정상입니다. 저렇게 푸는 건 이상한 거예요. 저렇게 푸는 건 근의 의미를 잘 모른단 말이야. 물론 나는 근의 의미를 존나 잘 알지만 난 저게 너무 좋아서 선택했다. 이렇게 우겨볼 수도 있지만 아무도 그걸 믿어주지 않을 겁니다. 아, 너는 근의 의미를 잘 모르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시겠죠? 예. 왜냐면 저게 훨씬 불편하거든요. 이게 훨씬 편해요. 이게 내가 지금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푼 거지만 실제로 근의 의미를 알고 있다. 보이나 모르겠는데 이게 풀이 전부입니다. 이게 풀이의 전부예요. 두 줄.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아무도 저런 식으로 풀지 않는다. 뭘 알고 있으면? 근의 의미를 알고 있으면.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풀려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595번입니다. X에 대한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K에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한다. 이차함수가 X축에 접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얘 지금 아볼이죠. 아볼인데 이렇게 접한다는 얘기잖아. 그럼 2차 방정식 입장에서 무슨 근을 간다는 얘기예요?
중근.
감사합니다. 그럼 중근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를 보고 중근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4분의 d 때려보면 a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b가 되고 이게 0이 돼야겠죠. 정리하면 2a 마이너스 3k 더하기 a 제곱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정리되죠.
자, K의 값에 관계없이 무슨 뜻입니까? K에 관한 항등. 항등이면 K가 식에 영향을 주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K가 졸라 바뀔 텐데 네가 아무리 바뀌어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야 돼. 그러려면 A가 얼마야? 3. 감사합니다. 그럼 등식이 성립하려면 B는 얼마야겠어요? 9. 그래서 답은 27이다. 이렇게. 아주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상 타이틀 다 알고 있을 뿐 되게 쉬운 문제입니다. 넘어가도 되겠죠? 자, 601번 보겠습니다. 재밌네. 뭐가 재밌냐면 이런 불편한 표현을 쓴다고? 얘를 그냥 알파 더하기 3이라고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얘는 그냥 알파 더하기 5라고 써. 이걸 막 이항하면 쓰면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야? 이 거리가 3이다고. 이 거리가 2고. 와, 대입을 해보니까 감마는 알파 더하기 5였어요. 이게 병신 같은 얘기야. 그게 아니라 지금 그림상에 대소관계 다 나와 있잖아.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아, 알파 컴마 0과 베타 컴마 0 사이 거리가 3이야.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감마 마이너스 베타는 베타 컴마 0과 감마 컴마 0 사이 거리가 2야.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 거리 관점에서 그냥 당연히 이렇게 쓰고 싶어져야지, 사람 마음이. 괜찮은 거 같니? 괜찮은 거 같지? 그 다음에 그럼 우리 뭐 해볼 수 있냐면 x의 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했잖아. fx의 식을 써볼 수 있어. 알파를 포함한 상태로. Fx는 어떻게 쓰게 되죠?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3이라고 쓰면 됩니다. 왜냐면 그래야 는 0 했을 때 알파와 알파 더하기 3이 나오니까. 근데 이것만 써볼 수 있냐? 아니지. Fx와 gx의 교점이 여기와 여기잖아. x좌표 얼마야? 알파하고 알파 더하기 5지. 교점 x좌표가 알파하고 알파 더하기 5지. 이 말은 fx는 gx라는 이 방정식의 해가 뭐란 얘기야? 알파하고 알파 더하기 5란 얘기야. 그럼 니네는 fx 마이너스 gx를 쓸 수 있어. Fx 마이너스 gx는 여전히 2차식이고 gx는 1차식이기 때문에 2차항의 계수는 여전히 1인 상태야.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5라고 쓸 수 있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자, 이제 우리 뭐 해야 되니? 이 두 개씩 가지고
그
뭐 해야 되니?
그거
빼야 돼요. 왜 빼야 돼요? 여기에 G0이 마이라고 나와 있잖아. GX가 필요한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문제풀이의 방향은 누가 결정하냐면 대부분 문제가 결정합니다. 니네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너네는 문제 푸는 방향은 내가 정한다고 생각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문제가 정해주는 거예요. 아, 여기 G0 아, 사람 이름 같아서 G0이 나와 있으니까 이 G0을 이용해야겠다. 다행히 이번에 G0이라는 학생이 없어서 다행이네요. 예. 그래서 GX가 필요하니까 빼보자. 그러면 GX는 자, 또 빼보라고 하면 다 전개해서 빼는 정신 나간 놈도 있는데 x 마이너스 알파 공통인수잖아. 공통인수 놔두고 나머지 빼면 이게 뭐라고 써있냐? 위에 게 아래 거보다 2 크다고 써있다. 그럼 2지 뭐. 아니 얘가 얘보다 2 커요라고 써있잖아.
아,
그럼 빼면 2지 뭘 이거. 아, 없어지고 뭐 이 뭔 짓거리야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냥 이런 얘기야. 그러면 G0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2알파죠. 요게 마이 내 거란 얘기지. 그럼 알파는 얼마예요? 1입니다. 야, 알파 구했으면 너네는 fx 알고 gx 알고 다 아는 거야. 그냥 다 아는 거잖아. Fx는 뭐니? x-1, x-4예요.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해요? 뭘 어떻게 해? 그냥 알파 더하기 알파 더하기 3 더하기 알파 더하기 5 아니야. 그지? 알파 얼마라고? 1. 그럼 얼마야? 11이네. 그럼 F11이 얼마냐고 물어본 거 아니야? 그럼 10 곱하기 7, 70이다. 이렇게. 숫자도 이쁘게 나오게끔 잘 만들어놨죠. 그죠? 예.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제시돼 있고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제시돼 있으면 뭘 하라는 얘기냐면 이런 식으로 식을 쓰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쓰기 위해서 뭘 배운 거예요? 인수정리 배운 거예요. 이걸 쓰려고 인수정리를 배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좋아요. 그래서 이게 쓰는 게 안 되는 친구들은 인수정리부터 무언가 좀 잘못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606번. 얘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 fx와 gx의 그래프가 나와 있긴 한데 크게 의미 있는 게 없어 보이잖아요? 그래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여기가 D다. 여기가 B다. Y 절편이요. 괜찮아요? 그럼 D는 B보다 확실히 크다 뭐 이런 거 알 수 있죠? 근데 밑에 보니까 안 물어봤네? 안물 뭐 이렇게. 그지? <laughs> 그래요. 자, 그 다음에 기역의 식을 잘 봐. 이걸 잘 보면 어떤 생각이 들지?
그,
아무 생각이 안 들면 안 돼요. 선생님, 저건 방정식 fx는 0의 판별식이에요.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요.
네.
아무 생각이 안 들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씨, 뭐지, 어떻게 하지? A가 얼마나고 지어볼까? 아, 이제 망하는 거야, 알겠지? 의미를 생각해보면 저 식이 fx는 0의 판별식입니다. 그러면 저게 진짜 0이려면 fx는 x축하고 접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고 있나요?
그렇지, 참이지. 접하고 있으니까 참입니다. 아주 괜찮죠? 그리고 이게 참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한 가지 얻은 거냐면 이제 4b는 무조건 a제곱으로 대체할 수 있어요. 내 말 잘 들어. 기역, 니은, 디귿 문제에서 문제가 어려울수록 니네가 앞에서 옳다고 판정한 걸 이용해야만 그 다음 보기가 판정되는 것들이 있어. 완전히 독립적이지가 않다고 내 말은. 그러니까 까먹으면 안 돼. 방금 본인이 판정해놓고 오, 왜 a제곱이 4b지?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본인이 그렇다고 했잖아 방금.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 다음에 오, 그럼 이거 진짜 물어봤네? 맞잖아. 이거 안 물어본 줄 알았는데 물어봤어. 동의하겠니? 왜냐면 4분의 a제곱은 b이기 때문이야. 그럼 얘가 b란 얘기잖아. 그러면 b가 d보다 크니? 라고 물어본 거야. 오, 아닌데 반대인데? 틀렸잖아. 물어봤네요. 물어봤죠? 오, 물어볼 줄 알았어. 이렇게 생각해야지. 디귿. 디귿이 조금 불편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얘가 있고 얘가 있잖아. 그러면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 이걸 한번 같다고 놔보고 싶지 않을까? 왜냐면 fx의 x축과의 교점을 이미 사용했잖아. 또 물어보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면 fx랑 gx가 이렇게 두 개의 교점을 간다를 물어보고 싶지 않을까? 그럴 것 같잖아. 출제한 사람 마음을 읽어보면. 그러면 디귿은 무엇과 관련된 보기일 것이다? 방정식 fx는 gx와 관련된 보기일 것이라고 강하게 의심되죠. 그러니까 두 개를 연립을 해보면 x의 제곱 더하기 a-cx 더하기 b-d는 0입니다. 교점 두 개 같죠? 그러니까 얘 판별식을 써보면 반드시 양수여야 됩니다. 판별식은 a-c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b-d예요. 얘를 전개해보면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ac 마이너스 4b 플러스 4d, 이게 반드시 양수여야 한다고. 그러니까 얘니? 그제? 근데 내가 뭐라고 했어? 요거 잠깐 기억하고 있어야 했지. 아, 너랑 너랑 없어지겠구나. 괜찮아요? 그럼 이게 양수냐고 물어보고 있어요. 여기 있네. 아, 예상했던 대로구만 참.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푸는 거야.
재밌죠? 네, 수학이 나름대로 재밌다니까요, 진짜. 여러분들이 수학이 괴롭거나 힘들다고 느끼는 친구들은 너무 이상하게 공부를 해와서 그래요. 그냥 정상적인 방법으로 공부하면 충분히 재미있는 과목입니다. 알겠죠? 네. 왜냐면 출제한 사람 마음도 좀 읽고 약간 심리 게임 느낌 아니야 지금. 이거 안 물어보면 안 되는데? 당연히 야, 이 그림을 이렇게 두 개를 교점 만들게 해놓고 난 안 물어볼 거지롱. 이게 뭐 병신이야? 그럴 리가 없잖아. 이 정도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 그지? 개연성이 충분히 있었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아무도 질문하지 않았는데 611번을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왜냐하면 다들 이걸 이렇게 풀 거거든. 항상 접하는 직선을 구하라고 하니까 직선을 y는 mx 더하기 n 이렇게 잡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x의 제곱 이 풀이가 선택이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항등식 조건을 이용할 거니까 보통은 직선을 미정계수를 두 개를 만드는 게 너무 불안하잖아. 이거 어떻게 mn 둘 다 구하지? mn을 둘 다 구해야 답이 나올 거 아니야. <coughs> 그래서 얘를 연립하면 이렇고 이렇게 되죠. 접한다고 했으니까 판별식 0이니까. 정리해보면 4의 제곱 사라지고 4am 더하기 m제곱 더하기 4 더하기 4n은 0이 되는데 이게 지금 뭐에 대한 항등이에요? a의 값에 관계없이 a에 대한 항등이죠. 그럼 a가 식에 영향력을 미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꼭 m이 얼마야겠어요? 0이어야겠죠. 그럼 이게 성립하려면 n은 얼마여야 돼요? 마일이어야 되죠. 이렇게 풀 겁니다. y는 마일. 근데 이 문제는 굳이 이렇게 안 풀어도 더 재밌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자, 더 재밌게 풀어볼게요. 혹시 이렇게 푼 학생이 있으면 제가 아주 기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읽어보고 아무 생각 없으면 안 돼요. 야, 이걸 읽어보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알아, 나는? 이 새끼 왜 이거를 이렇게 써놨지? 원래 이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얘의 뜻이 뭐냐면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지금 a, 마일이야. 그럼 얘는 a, 마일이라는 얘기는 꼭지점이 y좌표는 마이너스 1로 유지돼야 되니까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거든? 이렇게 움직인 애가 항상 접하는 직선이 누가 있을까? 당연히 얘지. 누구? y는 마이너스 1. 답.
졸라 괜찮죠? 졸라 괜찮잖아요. 그죠? 이런 생각이 안 들면 안 돼요. 이 식을 보면 아, 얘가 꼭지점 y좌표 마이너스 1 고정돼 있으니까 이렇게 슬라이딩 하고 있구나. 이렇게 움직이는 2차 함수가 항상 접하는 직선이 누구지? Y는 마이너스 1이네. 끝. 갑자기 위에 풀이가 쓰레기같이 느껴지죠. 그죠? 분명 위에 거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위에 건 좋은 풀이입니다. 왜냐면 어떻게 바뀌어도 풀 수 있는 풀이에요. 아래 거는 문제를 이렇게 내놨기 때문에 제가 좀 거저 먹은 거죠. 약간 그런 것도 좀 있어요. 문제를 풀다 보면 출제자가 약간 허점을 볼 때가 있어. 물론 그게 의도일 수도 있고 의도가 아닐 수도 있지. 그럼 우리는 그 허점을 존나 파고들어야 돼. 졸라 파고들어 어떠냐? 내가 너의 의도보다 더 빠르게 문제를 풀었다. 이런 것도 수학 공부를 하는 재미 중에 하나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근데 그 재미가 저희 눈에 안 들어와요.
네?
재미가 저희 눈에 안 들어오고 쌤 눈에만 들어와요.
뭐가 안 들어온다고요?
재미가요.
그 재미가 아직 안 들어와요? 괜찮아요. 언젠가 들어올 거니까요. 괜찮아요. 네, 저랑 같이 공부하다 보면 결국 저처럼 생각하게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알겠죠? 네. 그냥 제가 하자는 것만 잘하세요. 나중에 이제 학생들이 고등학생쯤 되면 이제 저랑 오래 공부한 친구들이잖아. 그러면 문제를 풀어가지고 저한테 이제 제가 이렇게 풀었는데 이게 뭐가 문제일까요? 가져오면 야, 내가 푼 거냐? 아닌데 제가 푼 건데요? 왜 내가 푼 거 같지? 이런 느낌이 와요. 예, 약간 좀 풀이의 결이 되게 유사해진다. 그러니까 그런 순간이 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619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문제가 약간 어려울 수도 있죠. 왜냐하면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여기도 미정계수, 여기도 미정계수니까 우리는 이차함수에 대해서 뭐밖에 몰라요? 아볼. 아래로 볼록이다 이거밖에 몰라요. 대칭축의 위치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이게 모른다는 게 어떤 단점을 갖냐? 왜 이것 때문에 문제가 어렵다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냐라고 하면 얘가 아래로 볼록인 건 우리가 알잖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마이부터 마일까지만 보면 되니까 마이가 어디 있고 마일이 어디인지를 알아야 되거든? 근데 그게 대칭축이 어디인지 모르니까 알 수가 없어 지금. <coughs> 쌤말 무슨 말 이해되니? 이해가 되니 안 되니? 그런데 얘는 간접적으로 알려줬네. 보여? 대칭축 어디야? X는 얼마? 마이너스 A지.
대칭축 마이너스 a잖아. 그지?
네.
근데 a는 음의 정수잖아. 근데 b도 음의 정수잖아. 근데 둘이 같을 순 없잖아. 그지? 그러면 a는 최소, 그러니까 최대 마이너스 2야. 제일 커봐야 마이너스 2라고. 제일 커봐야 마이너스 2라고. 내 말 무슨 말 이해돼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a는 무조건 2보다 큰 값이에요. 얘는 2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은 값이라고. 요 생각 할 수 있겠니? 이게 중요한 얘기지. 왜냐하면 우리는 마이부터 마일까지만 찾으면 되거든. 그러면 마이 여기 있고 마일 무조건 여기 있게 돼 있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최소값은 언제? 마일일 때 최소입니다. 그러면 최소값은 f-1이니까 마이너스 1 계산해 보면 1-2a 더하기 b거든요. 이게 4예요. 그러면 b는 무엇이다? 2a 더하기 3이다 라는 건데 이것만 가지고 문제 풀 수 있나요? 풀 수 있어요. 정수 조건 있어가지고. A가 마이너스 2이고 b가 마이너스 1이면 성립이네요. 그냥 찍은 거예요. 이 정도 찍을 수 있잖아. 아니, 이 정도 찍을 수 있지. A에 마이너스 1 넣으면, 왜 A에 마이너스 1 넣을 수 없다고 했지? 왜냐면 여기가 마일, 마이 이런 식이어야 되니까. A는 마이, 마3 이렇게 넣는 거야. A에 마이 넣어보면 바로 성립하는데? A에 마3 넣어보면 성립하겠니, 안 하겠니? 안 되죠. 같아지니까. 마4 넣어보면요? 대소관계 역전됩니다. 안 돼요. 되는 거 없어요. 그럼 봐봐. 여기서 뭘 알아야 되냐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걸 구하고 나면 두 번째로 뭘 하려고 하는지 아니? A와 B의 관계식을 또 찾으려고 그래. 연립방정식을 풀려고. 왜 그런 짓을 하는 줄 아니? 이걸 안 읽었거든. 야, 연방을 풀 것 같으면 정수조건을 줄 필요가 없어. 출제자가 바보야? 다른 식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정수조건을 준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식 하나를 더 찾으려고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다 필요한 거 다 찾았다. 나머지는 이제 정수조건 이용해서 A, B가 적당히 어떤 정수를 찾는 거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풀면 선생님, 뭐 문제를 찍어서 푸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원래 이런 문제야. 원래. 자연수나 정수조건은 항상 뭐를 깔고 있냐면 식이 부족하게 줄 것이다. 이거 깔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식 하나 더 찾으려고 하면 망하는 거지. 내가 뭘 못 보고 있는 거지? 왜 안 나오지? 막 이러면 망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넘어가도 되겠니? 그러니까 항상 문제 잘 읽어. 문제 내가 좀 아는 것 같다고 막 문제 안 읽고 숫자만 읽고 이런 놈들 많은 거 내가 알아. 그런 짓 하면 안 돼. 알았니?
626번은 아주 재미있는 문제가 나왔네. 왜 재미있는 문제냐? 절대값의 성질을 묻는 문제예요. 절대값 성질 5개 있었는데 기억납니까?
아,
개념 시험 볼 때 썼잖아요. 뭐 절대값은 반드시 0보다 크거나 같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맞아요? 근데 그 중에 누구냐면 이거예요. 이거. 야, x제곱을 이렇게 써도 된댔지, 내가. 이렇게 써도 된댔지. 야, 이렇게 써도 되는데 왜 저렇게 써놨을까? 출제자는 여기에만 절대값이 있는 것처럼 니네가 오해하게 만들고 싶은 거야. 모든 x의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상태잖아. 그런데 그렇게 읽으면 문제가 쉬워질까 봐 걱정되는 거야. 아, 그리고 물론 이걸 굳이 더 쓸 필요가 없죠. 수학적 의미가 같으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써놨지만 우리 마음속 어떻게 읽어요? 아, 모든 x의 절대값이 있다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괜찮죠? 여기까지? 됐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에요? 네. 안 괜찮네요. 네. 자, <laughs> 그러면 절대값 x는 반드시 0보다 크거나 같죠. 절대값 성질!
네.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인데 대칭축이 얼마예요? 절대값 x가 얼마여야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어야 되지. 실제로 그래프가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언제부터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얼만데? 절대값 x가 0일 때 위치입니다. 이해됐니? 그러니까 따라서 이 지점이 뭐가 되냐면 최소값이 됩니다. 그지? 최소값 얼마야? 0 대입하면 마일이지? 이 말은 fx는 반드시 무엇보다? 마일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 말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래놓고 또 뭐 물어보냐? 이거 가지고 이차함수 또 구해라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그냥 fx를 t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나는 굳이 치환 안 하고 싶거든? 그냥 이제 얘는 뭐인 거야? fx에 대한 이차함수인 거야. 그럼 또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아래로 볼록이지. 저것도. 맞아 안 맞아? 대칭축은 어디야? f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일 때지. 근데 얘가 어쩐다고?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댔지? 그럼 마이너스 1 어디 있을 거야? 이런 데 있겠지? 그럼 그래프가 이만큼밖에 없잖아. 그럼 다시 여기서 최소지. 언제 최소야? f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최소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1 저기다 집어넣어요. 얼마예요? 2예요? 그래서 구하는 최소값은 그냥 2입니다. 지금 보면 알겠지만 쌤이 치환도 웬만하면 안 하지. 치환을 왜 안 하냐면 치환을 내가 자꾸 해주면 니네가 식을 바라보는 눈이 안 좋아져. 되도록이면 치환 안 할 거야. 치환 너네가 진짜 도저히 이해를 못한다 그러면 내가 치환을 하긴 할 거거든? 근데 되도록이면 치환 안 하려고 내가 애를 쓸 거야. 너네도 마찬가지야. 문제 풀 때 되도록이면 치환 안 하려고 해야 된다고 해서 항상 치환을 하는 순간 식이 간단해지고 간단해진 식만 계속 눈으로 쳐다보면 복잡한 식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엄마 나 큰 거 못 씹으니까 다 썰어줘. 가위로 다 조작조작 썰어가지고 평생 그것만 먹었으면 큰 거 먹겠어요? 못 먹겠어요? 못 먹는 거야. 그냥 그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저희들 잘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질문한 문제는 제가 오답을 다 하긴 했는데 다음 시간에도 또 오답을 받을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덜 풀린 친구들 다 풀어오시고 영교. 그 다음에 금요일날 복소수 단원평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복소수 단원평가 준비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복소수 단원평가 끝나고 나면 제가 여러 가지 방정식 개념할 거니까 개념책 챙겨오셔야 안 챙겨오면 안 됩니다.
네.
알았죠? 예. 마치겠습니다.